샘물과 같은 보혈은 주님의 피로다. 보혈의 죄를 씻으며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저도 저 회개하고서 보혈에 씻었네. 저도 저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저도 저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날 정케 하신 피 보니 그 사랑 한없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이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할렐루야. 이 시간 다 함께 인생 문제 시리즈 90번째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계속해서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34절에서 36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2장 34절에서 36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함께 나눕니다. 이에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는 율법에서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신다 함을 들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하느냐? 이 인자는 누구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곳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리스도 예수는 우리를 향한 빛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참 빛이십니다. 그 빛이 있는 동안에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빛 안에 들어가 빛을 누릴 수 있습니다. 어둠을 그 빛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겁니다. 사실 우리 모든 인생의 모든 문제는 말씀이고 하나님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은 데서부터 오는 모든 문제입니다. 말씀의 부재, 빛의 부재, 바로 그것은 어둠의 일이요 고통의 일입니다. 그 모든 고통과 어둠의 일은 사실 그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임할 때에만 해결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그분의 빛이 내게, 우리에게 임할 때에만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그 어둠의 모든 문제들은 해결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이스라엘 백성에게, 바리새인들에게, 제자들에게 이것을 가르쳐 주고 싶으셨습니다. 빛이 있는 동안에만 가능합니다.
우리에게 삶과 죽음의 경계가 있습니다. 삶의 끝에 죽음이라고 하는 그 경계가 있습니다. 이것은 육신의 경계입니다. 살아있는 그 육신은 언젠가는 죽게 됩니다. 어떤 이는 젊었을 때, 어떤 이는 나이가 들어 언제든 결국 이 육신은 사라져 죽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육신의 일 너머에 영의 일이 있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영혼의 문제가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영혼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는 빛이 있는 낮, 바로 우리의 육신의 생명이 있는 이 땅에서의 삶 가운데서만 가능합니다. 빛이 사라지면, 빛이 없어지면, 낮이 끝나고 어둠이 오면 그 누구도 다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 이야기를 누가복음 거지와 부자의 이야기를 통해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부자는요, 자신의 매일매일 자신의 옷을 바꿔 입으며 자색 옷을 매일매일 바꿔 입으며 축제를 벌였어요. 잔치를 벌였습니다. 유대인의 풍속상 그들은 자신의 율법 안에, 자신의 규율 안에 함께 식사할 수 있는 사람들을 규정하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같은 지위에 있는 사람, 그리고 같은 유대인, 그리고 병이 없는 사람들만 함께 같은 식당에서 함께 음식을 나누고 주고받을 수 있었습니다. 같은 인격체, 같은 자리 말입니다. 그런데 거지라고 하는 한 사람이 부자의 집 대문 밖에 있었습니다. 대문 안으로도 들어갈 수 없었어요. 그런데 대문 밖에서 부자의 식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라도 먹어보고 생존하려고 하였지만 결국 그 거지는 부자의 대문 안으로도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누가복음 16장 19절과 20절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곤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헌데, 다 온몸이 상처 입고 헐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 상태로 대문의 밖에 있었어요. 이 부자의 시선에는, 부자의 인식에는 도무지 대문 밖 부자를 넘은 다른 사람들에 대한 관심은 전혀 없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과 함께 식사하지 않았어요. 식탁 교제를 함께 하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이방인과 병든 자와 함께 하지 않았으니 이 거지는 자신의 식탁에 함께 할 수 없는 자였고 심지어 자신의 집 안으로도 들이지 않았어요. 불결하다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거지는 그냥 대문 밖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라도 혹시 떨어지는 음식이 있을까 하고 기다렸던 거죠. 그런데 21절에 이런 일이 일어나죠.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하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부자의 집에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개들이 더 빠른 거죠. 개들이 부스러기를 먹고 심지어 이 거지의 헌데, 아픈 곳, 상처 입은 곳을 혀로 핥는 겁니다. 정말 거지 입장에선 비참할 수밖에 없죠. 아무것도 누릴 수 없는 상황 말입니다. 아무것도 가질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집중하고 좀 더 주목해야 봐야 할 것은 이 부자에 대한 이야기예요. 부자의 시선에는 이 거지가, 문 밖에 있는 이 거지가 이방인이 들어오지 않았다는 거죠. 병든 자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결국 거지도, 결국 부자도 똑같이 이 육신의 삶이 끝나버립니다. 언젠가는 이 땅에서 부자든지 이 땅에서 가난한 자든지 누구를 이야기할 것 없이 모두가 다 죽게 되어 있다는 거죠. 모두가 다 삶을 마감하는 그 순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는 바로 그 삶에 대한 정산, 심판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부자는 음부, 스올로 떨어져 버립니다. 그리고 그 부자는 고통을 견딜 수 없어요. 마치 이 부자와 거지의 상황이 역전되어지는 것 같아요. 거지는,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 안에 누며 쉬고 있었고, 거지는 아브라함의 품 안에서 놀고 쉬고 있었고 안식을 취하고 있었으며, 부자는 스올, 음부 안에 떨어져 버립니다. 근데 그곳에서요, 거지가 부자였던 스올에 빠진 자가 아무리 위를 향하여 소리 지르고 부르짖고 이 너무나도 목이 마르고 건조하고 타서 뜨거워서 입에 물 한 모금 주기를 원하는데 한 모금은커녕 한 방울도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는 거죠. 기다리고만 있는 겁니다. 원하고만 있는 겁니다. 마치 부자가 상에서 떨어지는 것을 기다리고 거지 나사로가 부자의 상 아래에서 떨어지는 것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채 기다리고 있었고, 심지어 개들이 와서 헌대를 핥고 있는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 역전되어져 버렸다는 사실입니다. 여기까지 이야기가 끝나지 않습니다. 이 부자는요, 간절히 요구합니다. 그러면 내 다섯 형제에게라도 보내서, 나사로를 보내서 제발 나와 같이 이곳에 오지 않도록, 음부에 떨어지지 않도록, 스올에 오지 않도록 제발 말씀 좀 전해주세요. 지금 나는 어찌할 수 없지만 살아있는 동안에 그들에게 기회를 주세요 라고 말이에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단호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29절 말씀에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그들에게 이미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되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그들이 들어야 된다는 사실이죠. 근데 이 부자였던 그 사람이 자신의 형제도 듣지 않고 있고 자신도 심지어는 모세와 선지자들을 통하여 전하되었던 그 말씀을 듣지 않았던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간청을 합니다. 30절 말씀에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나를 돌아보니 그렇다는 거예요. 안 듣는다는 겁니다. 그들에게 이 빛이 있는 동안 빛을 받아들여 음부, 이 어둠을 해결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지만 그들의 인식과 생각은 도무지 듣지 않고 들을 수도 없는 상황이라는 사실입니다. 듣지 않아요. 왜요? 자신의 육신의 쾌락과 자신의 육신의 정욕에, 나의 만족에 빠져 도취되어 먹고 즐기고 싸고 입고 시집가고 장가가는 데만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무리 빛이 있어도 생명의 말씀이 전해져도 듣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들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말을 전해도 들을 귀를 닫아버리고 볼 수 있는 눈을 감아버렸기 때문에 생명의 말씀이 전달되어져도 듣지 않아요. 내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내 먹고 싶은 것만 먹고 내 가고 싶은 것만 가는 선택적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노아의 시대도 마찬가지였어요. 마태복음 24장의 노아의 시대에도 마지막 날에 노아를 통하여 하나님이 그들에게 구원받을 백성을 불렀지만 아무도 듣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죠. 그들은 시집가고 장가가고 먹고 마시고 그냥 그렇게 살아가더라는 겁니다. 듣질 않는다는 겁니다. 부모가 자녀를 혼낼 때 이런 말을 백이면 백 다 할 겁니다. 왜 너는 말을 듣질 않니? 안 듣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부자가 스올에 빠져있는, 음부에 빠져있는 이 부자가 다시 한번 간청을 합니다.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31절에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구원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듣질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듣질 않아요. 아무리 큰 사건이 있어도 듣질 않아요. 다시 오늘 말씀 요한복음 12장으로 들어가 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35절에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곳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너희들에게 빛이 있을 동안 빛을 믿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어둠에 있으면 깨닫지 못한대요. 이 어둠이 어둠을 깨닫게 하지 못해요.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지 못해요. 세상은 세상으로만 인도하지 참 생명으로 인도하지 못해요. 그러니 세상 안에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빛과는 멀어져 어둠 가운데서 빛을 받아들이지도 깨닫지도 못해요. 그들이 어디로 가는지도 깨닫지 못한 채 달려갑니다. 시집가고 장가가고 자신의 매일매일 축제를 자색 옷을 바꿔 입으며 하는 부자의 모습과 똑같습니다. 여러분은 빛이 있는 동안, 여러분의 생명이 있는 동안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을 들어 생명으로 옮겨지실 준비가 되어 계십니까? 혹 어둠에 있다면, 고통에 있다면, 아니면 혹 고통이 느껴지지 않고 평안하다, 평안하다, 좋다, 지금이 너무 좋다 라고 하며 지금을 누리며 참 생명을 준비하지 못하고 있다면 여러분 지금이 기회입니다. 다시 한번 빛을 받아들여 참 어둠에서부터 나와 우리의 영혼을 준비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혹 살아생전 부자처럼 살고 있습니까? 나와 내 것을 위하여 혹 내 삶에 주어진 일들을 세상 가운데서 내 원하는 대로 살며 내 삶을 그냥 허비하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열심히 일하는 것이, 열심히 뭘 한 것이 정말 잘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힘과 뜻과 생명과 힘을 다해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스도 예수를 사랑하는 것, 바로 이것이 빛이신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일일 텐데, 우리가 그렇게 준비하고 있지 않다면 다시 한번 우리의 모든 힘과 역량을 다하여 그리스도 예수를 사랑하는데 마음을 쏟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영혼을 준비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